사이버 트롤링, 표현의 자유인가 범죄 행위인가? 인터넷은 표현의 자유를 혁명적으로 확장시켰다. 누구나 자신의 의견을 게시하고 토론하며 권력을 감시할 수 있는 도구가 되었다. 그러나 그 자유의 이름으로 또 다른 그림자가 자라고 있다. 바로 트롤링이라 불리는 온라인 공격 행위다. 의도적으로 타인을 자극하고 논쟁을 유도하며 공동체를 혼란에 빠뜨리는 트롤링은 단순한 악의적 표현을 넘어 법적 논의의 중심에 있다. 우선 트롤링은 헌법상 표현의 자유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일 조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가? 기본적으로 혐오스럽고 불쾌한 표현도 표현의 자유의 테두리 안에 포함된다. 그러나 이는 절대적인 권리가 아니며 타인의 권리와 공공질서, 사회윤리를 침해할 경우 제한될 수 있다. 트롤링이 명예훼손, 모욕, 협박, 업무방해, 정보통신망법상 허위사실, 유포 등에 해당한다면 이는 형법적 또는 행정법적 제재의 대상이 된다. 특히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칠십 조는 공공연하게 사실 또는 허위사실을 드러내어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자를 형사처벌 대상으로 삼는다. 트롤은 종종 특정인을 조롱하거나 공동체를 이간질하기 위해 거짓 정보를 유포하고 논쟁을 조작한다. 이는 디지털 명예훼손의 전형적인 사례가 될 수 있다. 또한 형법 제삼백십사 조는 온라인상에서의 반복적 트롤링이 커뮤니티의 정상적 운영을 방해하는 경우 업무방해죄로 의율될 여지도 있다. 그러나 트롤의 법적 판단은 단순하지 않다. 인터넷 공간의 특성상 의도와 맥락 파악이 어렵고 표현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이다. 예컨대 누군가의 말을 반복적으로 반박하고 비꼬는 댓글이 단순한 의견 표현인지 괴롭힘인지 또는 조직적 해킹의 일환인지 구별하기란 쉽지 않다. 형법상 고의와 위법성 조각 사유 판단, 표현의 자유와 피해자의 인격권 간의 충돌 조정, 피해자의 정신적 손해 입증 등에서 법원은 신중할 수밖에 없다. 이에 따라 일부 학자들은 트롤링 문제를 형사법보다는 규범 통제적 접근, 즉 플랫폼의 자율 규제와 공동체 차원의 대응으로 다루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실제로 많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이용자 차단, 신고, 자동 필터링, 경고 조치 등 준사법적 내부 규율을 마련하고 있다. 사이버 괴롭힘과 트롤링이 실제 자살이나 정신질환, 사회적 매장으로 이어지는 사건이 빈발하면서 최근에는 표현의 자유 남용에 대한 공적 통제의 필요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다. 이유의 디지털 서비스법 디에스에이처럼 플랫폼 책임 강화와 불법 콘텐츠에 대한 제거 의무 부과 논의가 국내에서도 점점 힘을 얻고 있다. 트롤은 단순한 장난꾼이 아니다. 그는 현대 커뮤니케이션 구조의 균열을 파고드는 존재다. 법은 트롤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지 않으면서도 피해자를 보호하는 그 균형의 묘수가 필요하다.